여기서 굉장히 중요하죠.
예.
나세르 마헤르, 아크람 토픽 선수들은 이 중원에서 저렇게 뭔가 강력한 이 수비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들이거든요. 굉장히 거칩니다. 주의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나세르 마헤르가 옐로 카드 받았습니다.
자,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마헤르가 들어갑니다. 자, 마헤르가 올리면서 위기.
마헤르가 잘 봤어요.
네.
슈팅까지 나올 수 있었는데 좀 발이 꼬였어요.
그렇죠. 예.
에서 오늘 대신해서 윙어로, 왼쪽 윙어로 뛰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환희와 울음을 함께 나눴던 선수들이 또 대표팀에 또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측면 이승우 이어받습니다. 이승우 돌파 시도. 자, 이승우가 넘어집니다만 네.
자,
재빠르게 돌파했던 이승우. 이번 시즌에 소속팀에서 그래도 지난 시즌보다 나은 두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하라. 이것이 가장 뭐 선수들에게 가장 많이 주문하는 부분인데요.
네. 또 오른쪽 윙에는 정우영, 왼쪽에 뭐 김대원 선수 역시 기대가 됩니다. 이승우 왼쪽으로 연결. 그러나 헤딩 공차.
아, 예, 잘 봤는데요.
김정민 주장을 맡고 있는 백승호 앞쪽 밀어줍니다. 자, 이승우가 측면으로 연결. 설영우. 하지만 그 전에 처리.
아, 김학범 감독.
이집트를 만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집트, 남아공, 코트디부아르가 올림픽 출전을 결정지었죠.
네. 백승호가 오른쪽 측면 풀어줍니다.
좀 아쉬움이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본인들의 장점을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는 경기죠. 이런 하고 빠른 아, 볼 처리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재빠르게 갑니다.
아, 좋아요.
빠르게 하면서 김대원.
자, 밀고 가죠, 밀고 가죠.
자, 김대원 왼쪽에 이승우. 김대원 이승우에게.
자,
이승우 반대편.
아, 지금 체력적인 부분을 본인 스스로가 잘 관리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하. 그렇습니다. 자, 가볍게 돌면서 갑니다. 자, 김정민.
이동해야죠. 그렇죠.
이승우에게. 김대원 잡고 오른발 슛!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저, 슈 선수에 대해서 방해를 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붙기만 했거든요.
아하! 네. 그리고 그 전에 김대원의 강력한 슈팅.
스피드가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정민 차단. 그리고 이승우가 연결합니다.
아이, 좋아요.
기회. 그리고 김대원.
자, 됐어요, 됐어요.
자, 김대원이 아유, 네.
아,
위험해요. 중앙에서 여기서 파울이 아니군요.
저 파울 아니에요. 어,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네. 백승호.
지금도 힘에서 밀리면서
자, 이승우가 가볍게 돌면서 이승우.
아, 좋네요.
자, 이승우 두상 사이 돌파.
여기서
정우영의 압박 잘 끊었고요. 백승호가 앞쪽 연결, 이승우에게 오른쪽에 정우영 쪽 잡고 정우영, 정우영의 돌파 시도, 정우영, 설영우의 크로스가 후반은 뭐 전반에 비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 밀리는데요.
아, 잘 봤어요. 네.